공격은 야타죠? 근데 왜 아무도 말을 안 하지?
내가 아무도인가?
아, 아니 아니 온비님 빼고.
음, 무섭다, 야.
바로 뚫읍시다.
그럽시다.
예.
나 이거 윈스턴 가져와도 돼요?
네.
한조 컷.
어, 아니다. 그냥 갈래요.
그래요. 그럼 바로 갑시다.
메이 메이 부좋아.
어, 뒤에 윈스턴. 나 물렸?
아, 물, 윈스턴 가져.
근데 나쁘지 않았었는데. 오케이. 윈스턴 가져오시고 저는 디바 가져오겠습니다.
에이.
다 잘랐는데.
파라 다 떨었는데?
뭐야.
뭐야? 그냥 해도 되겠다.
끝났네.
파라 개 잘하는데?
끝났네.
끝났네. 파라캐리다.
파라캐리, 파라캐리.
이건 인정하세요, 도전자님. 와, 바로
아,
나갔어.
나가는 거 봐.
이 개새끼.
<laughs> 더러워.
나가셨어. 튀셨네.